비상장주식 종목 성림첨단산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기 평가 점수 및 투자 의견은 마블랩에서 주관적으로 평가한 항목으로 실제 회사의 사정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 이용에 따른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으며 이용자의 투자 결과에 대해 어떠한 법적, 경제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성림첨단산업은 국내 유일 희토류 영구자석 생산기업으로 희토류 영구자석 표면처리 기술 개발로 차별화된 선두기업입니다. 구동모터용 영구자석은 자동차의 핵심 부품, 전기차 250여 개 부품 중 하나로 차량 트랙션 모터의 부품으로 사용되는 자석을 생산합니다. 친환경 차량용 영구자석은 친환경 모빌리티 시대에 국내 유일 희토류 영구자석으로 하이브리드 차량의 스타터 제너레이터의 부품으로 사용되는 자석을 제조합니다. 현대모비스 하이브리드 차량에 사용되는 자석을 생산하며 회생 제동 시스템 모터용 마그넷과 차의 속도 및 조향 상태에 따라 조향 유압을 조절하는 장치에 마그넷을 공급합니다. 자동차 전장용 영구자석은 차량에 사용되는 전자장비로 센서 모듈의 부품으로 차량용 전장 센서 및 위치감지 센서에 적용, 소형 액추에이터용 마그넷에 적용됩니다. IT 기기용 영구자석은 HDD 코일 모터의 핵심 부품으로 삼성전자 VCM용 YOKE 및 맥넷 사용 승인 및 납품, 시게이트 협력업체 등록 및 VCMA 본격 납품 개시, 웨스턴 디지털사 VCMA 납품을 개시하였습니다. 발행 주식수는 952만 5,052주이며 1주당 현재 가격은 57,000원으로 시가총액은 5,429억 2,796만 4천원입니다. 다음은 최근 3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2022년 매출액은 1,689억, 영업이익 98억, 순이익 마이너스 588억이며 2023년 매출액은 1,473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40억, 순이익 마이너스 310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희토류 영구자석 시장의 규모 전망 그래프와 동일 산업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 희토류 영구자석 표면 처리 기술 개발로 차별화되었으며 신기술 개발 및 시스템 기술의 축적으로 경쟁력을 확보하였습니다. 현대모비스 하이브리드 차량에 사용되는 자석을 생산하고 회생 제동 시스템 모터용 마그넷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약점으로는 기술 우위 확보에도 불구하고 매출원가가 높아 최근 2년 적자이며 원자재 비용 변동으로 인한 매출원가 상승 위험에 자유롭지 못하다는 점입니다. 기회로는 희토류 자석 시장 규모가 점차 상승 추세이고 과거엔 주로 자동차 산업으로 제한되어 있었지만 최근 전자제품, 의료기기, 액추에이터 등 다양한 신산업 분야에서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미 지역에서 산업용 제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영구자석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위협으로는 제조업은 원자재 비용에서 자유롭지 못한 위험이 크고 희토류 공급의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중국과의 정치적 관계 영향력이 크게 작용할 듯합니다. 코비드-19와 같은 전염병 발병으로 인한 정부의 봉쇄로 인한 제약과 일부 국가에서는 환경오염으로 인한 희토류 수출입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차 기아가 국내 우수 대학들과 희토류 소재를 대체하고 재활용할 수 있는 기술 확보를 목표로 연구 중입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성림첨단산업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2.66점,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3.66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3.06점으로 제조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다양한 신산업 분야에서 지구자석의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고 빠른 산업화와 자동차 및 전자산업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향후 시장 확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희토류는 생산 단계에서 발생하는 환경오염으로 인해 일부 국가에서는 희토류 수출입 규제를 강화하고 있고 대체재 개발에 대한 위험 또한 염두해야 할 듯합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최근 2년 순이익이 적자이며 2022년보다 2023년이 적자가 적지만 여전히 마이너스임에 24년도 순이익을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